두바이 너의 생일이 1 6틴이잖아1 6이면일이면 16일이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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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6일이면 16일이면 1 6일이1 6이면1 6일이1 6일이이면이 주시는 일이면1 6이일이면이면 16일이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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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이면 16일이면 1 6일이일이면1 6일이이 어 아저씨가 또 잊어버리면 안 되잖아 지난 다음에 면 그렇잖아 자 갑시다 감사합니다. 어 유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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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라더 볼스데이 어 어디 갔어 바이바이 아한 바이. 어, 마리 애들은 뭐야 애들은 둘넷 네, 여섯 여덟 열두 마리 열두 마리구나 열두 마리 그 다음에 두 마리, 세 마리, 어, 큰 놈이 다섯 마리. 이제 이번 달말 일이 되면은, 예, 얘들이 이제 새끼를 가질 수 있을 때가 된다고 합니다. 새끼를 가질 때가 돼 가는데. 얘들은 3개월만이면 이제 판매를 해야 되겠죠. 얘들은 물론, 어, I'll try to sell pig, but no. 이제는 여기서 히 e r o i s New Village에서 컨트롤에 셀링 올소, 어, 다 그렇게 관리해 나가야 된다. 그냥 첫수웨이팅 그냥 입만 딱이렇 벌리고. 비키가 셀링 할 거야. 메이비 오도 할 거야. 비키 오도 이돈 웨이팅 이렇게. 어. 그리고 여기 여기 빌리지 40% 여기 스터딩 룸이야. 스터딩 룸. 이분도 덴마니스 유스 썸썸 폴센스 뭐 고투 칼리지 트위션 피 아이도 그 저기서 어 애니웨이 anyway, 40%는 여기로 와야 돼요. 30%는 매니지 그 다음에 나머지 리메인 퍼 30%는 어올 디스 빌리지 피플 쉐어 하시고. 오케라 어, y 어, 질문? 캐스천 s 스천 o n I think. q u e 이 t i o n I'm n o 이 listening. I'm not l i s So that getting some problem f like i x e d 면 I return 한다. All return 해버린다. 오케이라? Okay? Yeah. 그러니까 모든 것이 그 여기 u h a v e a meeting all mm -hmm. disability people meeting에서 예. 이게 이게 만약에 f i x 된다 this problem no problem, all disability p e o p l e same decision 뭐 나오고 이러면 anytime. Even u t I can give all. s g u b o s o c r i, so, I, think... so, I, think... so, I think... a s b o e m a s b i e a o f r i s b o e m sub o f i c a sub o i I'm e m a o e a s u e a s i e a u e a s e i a sub i e s i o u m a a u a i a s o i a m o m a m a a e sub s c r i b e r a o s a e 매일매일 키월리스 서포팅 없을까요? 이 디스어 딩로만 그거 가지고 쓰시고, 지금 어때? How about how many special students? No, um, 아니, nine. 선생이라는 사람이 11 11. 나인 1 1이렇게 내가 그래서 자꾸 화가 나는 거야. 아 이게 빅 스트레스라니까는 아니 선생님이 학생의 스페셜 키드가 맵 하만이 키든지 모른다는 얘기는 you don't you, you don't concern about that이잖아. 누가 가르쳐 그러면 후티치 11 kid. Um, mm -hmm. uh, s uh, we have two assistants um, three groups. Um, Richard h a s the student s divine and me mm. So they oh, 아, 그러니까 Difference 디바인 1 리첼 1 2가우 9이야. 필라필라 필라필이8 리첼 2 4 디바인은 2 4. 이가르2킨다고 그럼 당신은 뭐 하는 거야, 그러면 그런데 왜두 명만 가르치고 있냐고? 그럼 리첼이 티치 아니야. 네비에 야, 2pm. 아니 그러니까 리첼이 7키드를 르킨다는거 아니야 지금. Some t i s at 아니 그러니까 리첼이 7키드를 르킨다는거아니야 리첼도 학교를 다니잖아. 리첼도 칼리지 스튜트 아니냔 얘기야. 그니까좀 a l all d a y 그러니까 리첼도 스튜던트고 지금 다 스트랜트인데 왜 리첼리 여덟 명이나 가르키고 본 선생이라는 사람은 두 명만 가르켜. 그런데 왜 온틸라우 UI no g r a d 스트랜트? How many can read monster, but they are still need to improve. 그러니 그게 몇 개월이냐고 How many, months를 하냐? How many months를 하냐고 그러니까 until now 지금 제대로 못갈겠다는 얘기 아니야 지금 몇, 몇 개월이에요 지금 이게 6몬스가 넘어가고 있잖아요 6몬스가 넘어가도록 한 명도 졸업을 못 시킨다는 게 말이 되냐고 지금 가넘한 <목소리> 그러니 <목소리가> 아웃 서브 스크라이브가 지금 다들 이 뉴빌리지의 지쳐체인지 알아고 지금 얘기가 나오는 거 아니야? 지금 그 얼마만큼 여기다 또 신경을 덧써야 되는 거요좀 <목소리가> 응. 지금 아웃 채널이 스터딩룸에 메인 뭐. 골이 뭐예요 메인 골 와리스 메인 골 그거를 6 개월 동안 한 명도 못 배출하는 놈그 그런 동네가 어딨냐는 얘기예요 뭐, 뭐. 자 잠시 한번 이거 볼게요 이거 예, 예, 비디오 한번 볼 거냐고 비디오 보시라고 이게 몇몇 누가 가르치고 있는 거냐고 혼자서 지금. 응. 아니 보시라고 와칭 응. 해보시라고 지금 와칭 뭐몇분안 걸릴 테니까는. 여기, what grade? grade 11? grade 11이야. She has two s i s t e r younger sister. One is special, so that every time so noisy. She cannot study well. Why? First sister, special kid, shouting. Even though very difficult uh, condition, but She t e a c h five kids, special kids, so that four kids graduation. 아니요. 뭐 하는 사람이요, 당신, 그러면은. until now, six months가 되도록 한 명도 못 가르쳐내는 게 무슨 선생이냐고. 그러니 이 공부방 만들어 놓고 공부방 만들어 놓고 라이브 키면 애들 나와서 춤추고 댄스하고 깜잼이다 하고 돈이나 받아먹는다는 소리가 나오지 내가 그 모르는 그 필리핀 문화를 모르는 사람들한테 내가 들어가면서 내가 이걸 운영해야 되냐고 이거 보셔요, 이거. 공방 있어, 자기네 집에서 이거 하는데. Only her. 지금 this time에 she build, build new house. 2층에 second floor make a s t u d y i n g room. This time에. Last month. 그럼 before where she studying? first only one room. special kid is there. parents is there. sobrang difficult. 이 분도 라이크 댓 케이스 시그레듀 d 포 키드스 그레듀 t e 가 나오는데 당신 뭐 하는 거냐고 이 좋은 환경 속에서 그러고도 선생 자격이 있냐고 그러니 당연히 모든 사람들이 어 이거 공방 만들어 놓고 이거 공방 만들어 놓고 여기다 춤 추고 댄스하고 그냥 싱인 깐다하고 사야오 해갖고 그냥 리시빙 많이나 받고. 에? 그런 소리가 나오지. 이게 내가 언제부터 이 모범마을 얘기했어? 이거 모범마을. 네? 왜 얘기를 해도 변하는 게 없냐고 왜 YD든 체인지? 네? 내가 투먼 쏘고 와서 내가 또한번막 굉장히 뭐라 그랬을 거야 내가 투먼 쏘고 유리 멤버 아이게 된그리 투마치. 이거 그 딜라고 지금 아직도 한 명도 배출을 못 하는 이유가 뭐냐는 얘기여, 그래. 이 학생을 보라고, 학생을. 여기는 트리플슨이 와가지고 이 난리를 지키고 있는데도 아직 한 명도 배출을 못 하면은, 어떡해. 이건 지금, 그건 완전히 그냥 쇼밖에 안 되잖아. 그냥 저스트 쇼. 게더링, kids, and then 도네이션 쇼 하는 거 아니야, 이거. 이게 리얼, 이게 리얼이지. 이게, 이게, 진, 이게 진짜 리얼, 응? 티처고, 리얼 스튜탠트고, 리얼 아워 채널의 고울이고, 이, 이게, 이게 아니야, 이거, 이 사람이. 이분도 16이겠지만은, 16 스튜탠트인데, 이렇게 잘하는데, 여기는 뭐 하냐고, 대학생이 두 명에다가, 어시턴트 한 명에다가, 6개월이 되도록. 그러니까 사람들이 다 뉴빌리지 뭐 하냐고 그러잖아요. 뉴빌리지에 우리가 아우 채널이 얼마나 서포팅을 해줬어? 에? 아우 채널에서 얼마나 많은 서포팅 해줬냐고. 펌핑도 해주고, 에? CR도 해주고, 피거리도 해주고, 공부방도 아들 공부방보다 더리 타임스가 여기 빅사이즈 아니오. 그런데 결과는 뭐냐고? 결과는 올레이스 웨이팅 도네이션밖에 없잖아. 그럼 그래 누가 이걸 인정하겠냐고. 후 리커그나이즈도. 그래 내 힘이 걱정스러워. 이 지금 피고리를 이렇게 넘겨 줘야 되는데 넘겨 주려 하는데 힘이 걱정스러워. 어? 아이 아, 참 진짜 물론 학생들이 s 스 m e s t r e n g t 아 c a n 바람인 키드 이분도 e 키드도 그 one 이 i d 이안 된다는 얘기는 뭐야? All that, all 11 kids really 땅아땅아요? 땅하 I didn't read my story in Tagalog, but in English. 그러니까 얘들은 그럼 뭐야? 얘들은, 얘들은 저기, 저 우크라이나, 우크라이나 피플이요 얘들이? 얘들이 저기 나이지리아 피플이냐고 얘들은 똑같은 조건 아니에요? 얘들 얘들도 필리핀 아니야? 얘들도. 테이스 하미니펄슨 디든게 좋다고. thirty six. 똘티 six. 댓펄슨 올소 똘티 s 라이스. 그래 애니웨이 a y 티 s i 픽스. 어 그러면은 유 디스트리뷰션에. 유디스트리 s 션 r i b u t i o n I receive you. I you d i s t r i b u t i 찍어 가면서 한 사람씩 주그 yes, 다음에 <laughs> 어, <laughs> 그 다음에 또안 오빠. 그러면 이제 노블럼이 l 노 o Earlier, uh, the e l e c t r i c about the electric. 어, 어. the... 어떻게 됐어요? <목소리로> <와이터>? 예. oh, <목소리로> 어 했다고? 그러면 이제 맵사 언제 방문해? 맵사? When 맵사 언제 방문할까요? 맵코요 아참 맵코 죄송 아주 혼수상태야 <목소리로> 어. 아, 그럼 모르지 뭐. 아 시빌, 시빌 엔지니어링은 어. 왔어? 시빌 엔지니어링. i e 어 어. 어 i 어, 엔지니어링. 오, 그럼 이제 곧될 아, 축하해. 알았어. 승현 님이 주시는 거야. 이런 아이지 스탠딩. 변 승현 님이 주시는인카리지마이포따우자 어, 아, 변수형 <목소리가> 이렇게 끊어오면 이게 영수증이냐고 <목소리를 흔들림> 참 까깝하다 까깝해 여기 Explain 해보지 Explain So I got no receipt. So this is the kind I received is not available that day or 아니 거기 그 집은 영수증이 없는가? 데우리스 노리시브. No 아. 그러면 유바이 언어도 샵을 하라고. 그게 뭐 그게 무슨 영수증이야? 그게. <laughs> 앞서 나가고 한쪽은 막 밀려나가고. 아니 이게 사실은 야 이걸 내가. 이게 사실은 칭찬을 해야 될 굉장히 칭찬을 해야 될 일인데, 아참 조금 걱정스러운 면도 있고. 아이고. 하여간에 중요한 거는 돈 포스. Yes, sir. 응. I didn't force them s t r Then I 응. just ask them if they want to help or they want to volunteer. Just for 응. this is for good for our community, not just for ourselves, monster. 응. So if have, if there is someone needs our help, so we can. 자. 그거보다 더 먼저 해야될게 어 h a t is first? Uh, o 아 r 멤버스, b e r s Not 저기 저그 s p 스폰 s o r member Make c e yes. 예. 이분도 완다 완다 a c a 이 n 소드 m 다마 e So t h a 그런식으로 해서라도 세 e 하나 카드. 그런데 cannot be any kind of s 뭐, m no ID, so t h e y cannot, 뭐, cannot bank, more. like that case, 어, last choice, pig bank. 어. <laughs> 알았어요. <웃음>